안녕하세요. 토지왕 춘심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상당구 남성면 현암리에 위치한 식당 건물 소개해 드릴게요. 안에 내부 보여드리기 전에 밖에 조경이랑 설명을 해 드릴 게 있어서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오른쪽으로 여기 벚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이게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벚나무 뒤쪽으로도 이제 연산홍이 있는데 지금 겨울이라 조금 볼품은 없습니다만 보면 이제 벚나무 피고 꽃 피고 연산홍이 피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부지가 전체 면적이 한 680평 정도 됩니다. 이것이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제 또 요쪽으로 보이는 데가 이제 출입구 도로인데요. 출입구 도로도 한 8m로 아주 넓게 시원스럽게 만들어 놨고요. 또 나가는 출구도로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요 망쳐놓은 땅, 요 땅도 국유지로서 이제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오른편으로 보면 여기 항아리 있고 이제 차 다니는 길이 있는데 요 뒤쪽으로도 또 국유지가 한 200여 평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 그 본 매매 물건 외에 한 900여 평 정도 되는 국유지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대박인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조경도 이제 여러 군데를 해놨는데 건축을 하실 때부터 아주 신경을 써서 자연석하고 여기 소나무, 조선 소나무를 아주 이렇게 조화롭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가 소나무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게 종중이 가지고 있는 산 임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추가로 건축을 하거나 그럴 계획이 없고 요 땅만 요 건물에 있는 것입니다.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안에 들어갈게요. 식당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내부에 들어오니까 제가 일반적으로 칼국수 먹으러 가서 본 식당과는 아주 대조적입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여기 그 인테리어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처음에 이제 건축을 할 당시에 카페 구조로 건축을 해서 이 층고도 굉장히 높고 보시면 천장의 그 조명이나 등 그리고 이런 것이 카페 하기에 아주 적합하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바로 카페를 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 안에 내부를 한번 살펴보시면 6인용 테이블이 6개 있고요. 4인 기준으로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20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테이블마다 이제 인덕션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 보면 이제 화장실이 이제 남녀 각각 개별로 되어 있는데 내부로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 주방 넓게 쓸 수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영상 보시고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예, 2층으로 들어왔는데요. 요 2층에 올라와 보니까 바로 여기 정면에 거실이 있고요. 거실이 층고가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제 정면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종중 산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주택이나 이런 그 뭐 가리는 거, 전망 가리는 게 전혀 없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앞뒤가 다 환하게 열려 있는 주택이고요. 제 왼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제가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들어왔습니다. 안방 들어오니까요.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층고를 굉장히 높게 만들어 놨고요. 제 여기 왼편에는 붙박이장입니다. 드레스룸이 있고요. 뒤쪽으로는 이제 부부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가 창이 아주 넓게 되어 있어요. 그 뒤에 종중 산 보이고 밖에 앞쪽 산 보이게 창을 넓게 내놨는데 이제 블라인드를 다 쳐놔서 이제 조망이 지금은 현재는 안 보입니다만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앞뒤로. 이제 다시 주방하고 화장실 쪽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주방에 왔는데요. 제 왼편으로 여기 주방 되어 있고요. 오른쪽 요 공간이 화장실입니다. 근데 화장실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 뒤편으로는 다용도실이 넓게 되어 있어요. 근데 불이 꺼져 있어서 다용도실 넓게 되어 있고 현재 한 세탁기 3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이고요. 요 다용도실 뒤로 야외 테라스가 또 넓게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있고 이제 여기는 작은 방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체 면적이 34평 정도 되는데요. 안방, 작은 방에서 방이 2개가 있고 이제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 안방에 딸린 화장실 2개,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를 2층 보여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1층과 2층 내부 보여드리면서 하나 설명을 안 해드린 <laughs> 것이 있어서 말씀드리고 인사하겠습니다. 요 건축주분께서 이 건물을 지으실 때 굉장히 신경을 써서 지은 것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그 내부 단열이랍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른 건물과 다르게 벽 두께가 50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벽이 두께가 굉장히 두껍더라고요. 그리고 그 안에 단열을 아주 많이 보강을 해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춥지가 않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의 장점이고요. 여기 아까도 밖에 보셨겠지만 여기 이제 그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름에는 분수대로도 사용할 수 있는 요 곳이고요. 여기 뒤에 종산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택이 없어서 민원 걱정이 조금 되시는 업종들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동남지구에 그 대형 애완견 카페, 뭐 놀이터, 운동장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건물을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게 그 애견 카페나 놀이터, 운동장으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페를 하셔도 되고 식당을 뭐 다른 업종으로 변경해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건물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토지왕 춘심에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